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베이비도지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중요한 정보 많이 담아왔으니까 집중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고요. 바이낸스 전세계 1위 암호화폐 거래소고 베이비도지 현재 거의 횡보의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0.79% 가파르게 상승했던 여기에 구간이 있었고 CPI 물가지표 발표, 금리 인하 부분이 여기에서 좀 동결된다는 내용의 시황이 있다 보니까 전체적인 투자 심리가 다시금 한번 위축이 되면서 횡보의 움직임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 방향성에 대한 부분은 완벽하게 저점 라인을 올라가는 박스권이 형성이 됐고 이미 상승하는 요 구간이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겠죠. 자, 그러면서 폭이 커지고 있다라는 거는 수익 구간이 열렸고 바닥이 끝났다라는 얘기예요. 여러분들께서도 지금은 마냥 홀딩만 하시면 안 되고 단기 매매 패턴으로 수익을 타이밍 잡으면서 만들어 가셔야 되고, 자, 거기에 있어서 우리 베이비도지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시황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 대형 코인 중에 하나죠. 로버트 키요사키, 비트코인이 25만 달러를 갈 때 지금 10만 달러입니다. 2배, 2.5배를 갈 때 지금은 홀딩을 하면서 관망을 해야 된다. 왜? 지금 이 관세 전쟁이 표면적으로는 여러 가지 이슈가 나왔지만 아직 시행이 되지가 않았어요. 무역 협상 추이와 감세안 통과를 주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코인 시장 지금 대형 코인들, 관심도가 높은 고래들의 자금이 많이 들어가 있는 코인들이 꾸준하게 영향을 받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누가 밀어주고 있죠? 바로 트럼프 대통령이 있기 때문에 우리 도지코인, 베이비 도지코인, 일론 머스크, 트럼프 뗄래야 뗄 수 없는 밀접한 관계, 여름 랠리 예측의 현실성이 가장 큰 폭으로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다는 겁니다. 이미 거래 데이터를 살펴보시게 되면 이 매수 라인에 대한 폭이 여기 조금 줄었어요. 왜냐면 매도를 해야지 결국은 수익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 얘기인 즉슨 15분 단위인데 결국은 지금 관망과 홀딩의 타이밍에서 꾸준하게 매도, 단기 매매 패턴으로 매수와 매도를 반복하면서 수익을 만들어야 된다. 하지만 이 큰 자금들의 펌핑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는 세력들이 안전하게 이 바닥과 지지와 저항 라인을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이미 시그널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죠. 지금 여기에서 셀에 대한 이 긍정적인 모멘텀이 계속해서 감소되는 거는 투자 심리에 대한 위축이 아니고 관망과 홀딩의 타이밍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제 영상을 꾸준하게 시청하시면서 당일 차트와 당일 라이브 뉴스 체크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시겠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지금 우리 베이비도지도 시작이겠지만 업비트에서도 내용을 보시게 되면 꾸준하게 상승하는 코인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정보가 미리 우리 배도지 홀더분들도 알고 계시면 분산 투자로 수익을 엄청나게 만들어 가지고 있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다양한 재단에 대한 이슈들이 나오고 있죠. 합병, 그리고 buyback, lockup, 소각까지 이러한 일정들을 미리 선점해서 준비를 해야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있고, 여러분들께서 전업 코인 투자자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시청하시고 코인 트레이더의 수익 나는 방법을 체크해 보시면 충분히 만들어 가실 수가 있는 현실 반영이 계속해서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겠죠.
단돈 320만 원으로 여러분들 자그마치 150억이라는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밈코인 페페 투자자, 지금은 밈코인 페페는 아직도 상장이 되어 있고 4700배라는 어마어마한 수익을 기록했죠. 트럼프 발행 밈코인 전략 비축 암호화폐 시장의 대통령으로 지금 투자를 하면서 1만 9천 배의 대박을 단돈 10만 원으로 1억 8천만 원, 2억 가까운 수익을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1,000원 주고 산 코인이 23억으로 정말 요즘 커피 한 잔 값도 안 되는 돈으로 자그마치 23억, 이 로또의 금액보다 더 높은 금액을 코인 시장에서는 수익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초대박 코인이 탄생을 했죠. 이게 언급 한 번에 정말 도지코인이 폭등 랠리를 하면서 450억의 수익을 내고 퇴사를 하는 이 미국의 일화도 생겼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런 현실성에 대한 반응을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면서 이 많은 수익은 꿈이 아니고 바로 현실이라는 겁니다.
자, 4월에도 꽤 좋은 수익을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죠. 총 3200% 정도 수익을 만들어 드렸는데 제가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고, 자, 급등코인 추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1등 코인 트레이더 김선재 대표, 아르고코인은 인수합병 이슈로 500% 수익이 났고, 자, 수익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블록체인 연결 신규 상장 일정만 6번이 남아있으면서 120%, 이뮤터블 X, 버추얼 프로토콜, NFT 일정이 있었죠. 항상 이런 정보를 바탕으로 제가 트레이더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수익 관련된 부분, 이제 우리가 암호화폐 시장에서 굉장히 조금 이 하방 압력을 오랫동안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같이 상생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수익 같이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1등 코인 트레이더다 보니까 이 자료는 여러분들 미국에서 제가 확보한 자료고, 이 정보를 바탕으로 항상 목표 가격과 매수 매도의 타점에 대해서 꾸준하게 안내를 드리고 있죠. 이 내용은 전체적인 영어본으로 나와 있고, 제가 이 코인에 대한 분석을 마친 후에 여러분들께서는 항상 좀 보시기 편하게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놔서 이렇게 문자 메시지로 안내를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여러분들께서 항상 수익을 만들어가는 방법이고, 정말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꾸준하게 안내를 드렸죠. 4월 5일 급등코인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르고코인, 솔레이어 코인에 대해서도 타점, 제가 일목요연하게 정리한 이 코인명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5거래일 홀딩하셨다가 500% 수익을 만들어 가십시오. 이미 여러분들에게 제가 지금은 한 4천여 분 정도에게 제가 급등코인에 관련해서 좀 안전하게 수익 날 수 있도록 약속드린 급등코인, 코인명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에 대해서도 꾸준하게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는 많은 밑거름이 되실 거고요. 이렇게 계속해서 수익 나는 코인들로 여러분들께서도 성공투자 수익 실현 맞춰 나가셔야 되겠죠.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 드렸으니까 영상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제가 안내를 드릴 예정입니다. 010-8119-6514번
여러분들 모두 다 대박 나실 수 있도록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대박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성심성의껏 준비한 제가 이 코인명 분할 매수매도 타점까지 가장 중요한 부분은 여러분들 안전한 수익을 만들어가는 절 금액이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금 하방 압력이 오랫동안 길었지만 불장 시대가 도래를 했고 트럼프 대통령이 항상 우리 곁을 지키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서도 기회가 찾아왔을 때 꼭 잡으셔야 되고 반드시 이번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당연히 그 어떠한 금전의 대가, 그 어떠한 요구도 없다라는 걸 강조드리면서 제 영상 많이 받아가시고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당일 차트와 최신 뉴스 정보 확인도 하시고 이렇게 급등 코인 추천주까지 안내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 드렸으니까요. 010-8119-6514번 여러분들도 이런 수익 5월에 꼭 만들어 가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시 한번 대박 날 수 있도록 대박이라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니까 남겨주시면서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